어, 자, 그, 어, 생각의 흐름 고난도 미니 모의고사 어, 삼 회 어, 오답률을 쭉 받은 걸 토대로 해서 어, 오답률이 높은 거 중심으로 해서 좀 풀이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삼 회고요. 어, 뭐 많이들 틀리지가 않았어요. 많이들 틀리지가 않아서 어, 삼 회에 오 번, 그 다음에 사 회에 오 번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음, 가봅시다. 자, 빈칸 문제인데 일단 삼 회 오 번입니다. 빈칸 문제인데 항상 얘기하지만 빈칸은 빈칸 포함한 문장을 잘 정리하고 얘랑 같은 의미의 다른 표현들을 찾아나간다 라고 생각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사실 어, 굉장히 단순한데 음, 기술들이 꽤나 필요해요. 그러니까 기술이라 함은 어, 뭐 이렇게 잡다한 어떤 기술들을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어, 사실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빈칸 포함한 문장을 잘 정리해내시는 역량들이 조금 중요하거든요. 어, 보시면 이거 한번 볼게요. 어, 빈칸은 어, influential 하다입니다. 그죠? 어디에 있어서? 뭐 할 때? 결정할 때. 행동들인데 어떤 행동이에요? 음, 지속된 의존, 지속된 의존의 편을 들어주는 그런 어떤 행동을 결정할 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몇 가지 한번 볼게요. 중요하다라는 표현, 그 다음에 결정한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어, 둘 다 한번 생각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A는 B 하는데 중요하다 그랬어. 어떤 느낌이죠? A가 원인이고 뒤에가 결과다라는 느낌 느껴지시죠? 그 다음에 A는 B를 결정한다. 어떤 느낌이죠? 어, 원인과 결과의 느낌이 공통적으로 느껴지시죠? 어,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었던 것 중에 하나는 또 뭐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A는 B에 달려있다. 어때요? 아, 다 원인 결과의 느낌이 느껴지시죠? 그죠? A는 B에 달려있다라는 얘기는 <laughs> 반대의 느낌이죠. 이게 원인, 이게 결과의 느낌입니다. 맞죠? 음. 어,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요 문장을, 이 빈칸 포함한 요 문장을 정리를 좀 잘 하시면은 훨씬 더 눈에 또렷하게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인과의 느낌으로 정리를 좀 해주시면 좋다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뭐야, 얘들아? 원인이야. 뭐 하는 데서 이렇게 원인이야, 얘들아? 이게 지속된 의존의 편에 드는 어떤 행동이 일어나게 된 원인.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원인이 있고 이것 때문에 지속된 의존 에, 호의적인 행동이 일어난다고요. 이해되셨나요? 어. 뭐 때문에 지속된, 어, 의, 지속된 의존의 호의적인 행동이 일어나는지. 그죠? 이걸 찾아보시면 됩니다. 음, 가볼게요. Recognizing the advantage and disadvantage of extending parental care in animal in the animal world. 동물의 세계에서 어, 확장된 부모의 돌봄의 이점과 장점을 알아차리는 것은, 인지하는 것은 도움을 줍니다. 인간이 발전시키는데 좀 더 현실적이고 아마도 훨씬 더 어, 굉장히 동감이 가는 이해죠. 뭐에 대해서 어떻게 그리고 언제 어, 지속할지요. 뭘 지속하냐면 그들의 나이 들고 어른이 된 애들을 돌보는 것을 어떻게 그리고 언제까지 지속해야 될지에 대한 좀 더 동감이 되고 현실적인 그런 어떤 이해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좀 어때요? 반응이 되나요? 반응이라 하면 핑크색 형광펜 친 부분하고 유사점이 좀 보이냐라는 얘기거든요. 어, 저는 보여요. 뭐가 보이죠, 여러분들? 어, 뭐냐면 어, 지속하는 거죠. 뭘요? 얘네들을 돌봐주는 거. 얘네들을 돌봐주는 게 뭔데요, 여러분들? 어, 지속된 의존의 편을 들어주는 행동이죠. 이해되나요? 음. 납득되시죠, 그죠? 어, 그래요. 예, 이거에, 이게 지금 편이 되는 행동이잖아요. 그죠? 얘를 결정하는 요인들을 우리 한번 찾아보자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가볼게요. 사실이다. 뭐가요? 어, white winged, 뭐 이게 뭔지 몰라요. 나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얘네들은 stayed on <coughs> with their parents. 그들의 부모와 같이 머무르는 얘네들이죠. 그죠? 부모와 같이 머무른다라는 애들은 지금 이거 뭘 얘기하고 있어요? 예시잖아요. 그죠? 여기 지금 예시가 나오고 위에서 뭐야? 동물의 세상. 예시가 등장을 한 거고 음, 같은 말을 찾아볼 건데 부모들하고 같이 머무른다니까, 그렇죠? 부모들하고 같이 머무르는 애들은 might not have learned. 어, 배우지 못한대요. 뭘 배우지 못해요, 여러분들? 어, 그, 그러니까 먹이를 잡아먹고 그 다음에 그 포식자들을 쫓아내는 거, 그죠? <coughs> 음, 그런 것들을 잘 배우지 못한답니다. 누구만큼? 떠난 애들만큼 잘 배우지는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서 뭐에 대해 얘기하고 있어요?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죠? 하지만 만약에 world outside, 바깥에 있는 세상이 뭐 한다면 얘들아? 위험하다면 그러면 어린 동물들은 부족하대요. 뭘요? 스킬들이 부족하답니다. 스스로를 부족한, 보호하는 스킬들이 부족해서 더 안전하답니다. 집에 머무르는 게. 여기서 집에 머무른다가 무슨 얘기야, 얘들아?
집에 머무르는 게 뭐예요? 어, 부모들이 돌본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얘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주는 게 뭐라고요, 여러분들? 생각해 볼까요? 어, 호의적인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바깥에 있는 세상이 더 위험하면 그렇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나요? 바깥의 세상이 어떤지가 영향을 준다는 얘기죠. 가볼까요? 다음에 어, 역산자인데 어, 좀 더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를 했대요. 부모의 support래요. 어, 부모의 support? 핑크색이죠? 죄송합니다. 핑크색이죠. 부모의 support는 어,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어 하는 데 있어서 그들의 자식들의 삶이 뭐 하는데? 어, 참고로 여기서 prevent A from ing죠. 심각하게 탈선하는 것으로부터 막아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심각하게 탈선하는 것으로부터 막아준다. Example in the animal world. 동물의 세상에서의 예시는 어, 지금 우리가 찾고 싶은 건 뭔데, 얘들아? 어, 이게 뭐에 의해서 영향을 받느냐라는 얘기였는데 지금 여기서는 뭐야? 얘가 하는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다음 넘어가 볼게요. 동물의 세상에서의 예시는 보여준답니다. 음, 확장된 부모의 돌봄은 어, 진화론적인 전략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진화론적인 전략이다. 자, 진화론적인 전략이라는 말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어, 후손을 보호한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시나요? 아, 이걸 통해서 뭐 하겠다라는 얘기야? 후손을 보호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후손 보호가 어떻게 나왔어요? 맞잖아요. 여기서 자식이 탈선하는 걸 막는다. 그 다음에 이게 위험하다. 어린애들이 보호할 게 위험하니까 더 안전하게 해준다. 후손을 보호한다라는 얘기죠. 이해됐나요? 그러면 뭐 때문에 그러면? 그죠? 바깥 세상이 위험하면 그렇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나요? 바깥 세상이 위험하면 호의적인 행동이 늘어나서 그래서 후손을 보호한다. 이런 얘기가 된 거죠. 납득되십니까? 그럼 가볼게요. 여기는 뭐와 관련한 얘기가 나와야 되더라? 어, 바깥 세상의 위험. <clears throat> 이런 얘기죠. 됐나요? 어, 그럼 가볼게요. 윤리? 없는 말입니다. 없는 말. Ecology. 생태계? 생태계? 바깥 세상? 세모. 어, relatives. 친척들? 없는 말이죠. 그죠? 자원? 자원들? 자원? 자원은 없는 얘기 아닌가요? 그죠? 복잡성? 복잡성도 없는 얘기죠. 이해됐나요? 어, 정답이 가장 적절한 건 이 번 정도가 되겠다. 이런 얘기.
음, 요 정도가 적절할 것 같아요. 그죠? 어, 개인적으로 막 되게 딱 떨어지는 그런 문제 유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되게 좋지는 않은데 어, 연습을 해보시기에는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무슨 말하고 싶냐면 어, 딱 이거야 라고 딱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느낌의 문제는 아닐 수 있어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애매모호하고 뭉뚱한 것들을 어, 보기를 제거를 통해서 풀어내는 그런 연습들을 해내시기에는 좀 좋은 문제 유형 같아요. 이해되셨죠? 음. 그래서 다른 것들이 다 안 돼요. 야, 복잡성 없죠. 그죠? 어, 자원 없죠. 뭐 relatives 뭐 없죠. 그 다음에 뭐 윤리라는 얘기는 아예 없는 거고요. 그죠? 그나마 바깥 세상에 가장 적절한 거는 뭐밖에 없어요? 어, 생태계 정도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어, 이 번이 가장 적절할 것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괜찮죠? <clears throat> 좋아요. 음, 이 정도고 다음에는 어, 사 강의 오 번을 한번 볼게요. 사 강의 오 번. 어, 사 강의 오 번을 한번 보시면 음, 요 같은 경우에도 좀 꽤나 재밌는 문제인데 가볼게요. The speed, 아, 이게 아니죠. 빈칸은 poor developer랍니다. 뭐예? 아, 요 단어는 조금 어렵죠. 웅변술이라는 얘기인데 웅변술. 웅변술이 뭐예요? 어, 말하는 거죠. 그렇죠? 음, developer래요. developer라는 말이 뭐죠? 발전시킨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과죠. 인과. 맞나요? 그러니까 빈칸 때문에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되는 건 빈칸으로 인해서 음, 웅변술이 자, 중요해. 발전한다야, 발전 안 한다야? poor이니까 발전 안 한다라고 해야 되죠. 이해되니, 얘들아? poor developer니까 납득되십니까? 아, 중요해요. 어, 여러분들이 아마 요 단어를 알아채기가 좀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헌데, 헌데 잘 들어봐. 어, 위에 내용들을 읽어 나가다 보면 연설이라는 뉘앙스가 느껴질 겁니다. 음, 가볼게요. 흑인 엄마입니다. 그죠? On the auction. 어, auction block에 있는 음, 흑인 엄마들이죠. 그죠? 보는 거야. 그들의 아이들이 팔려나가는 거. From them. 그들로부터 어디로? 노예로 어, 팔려나가는 것을 보고 있는, 그죠? 흑인 엄마들이 have flamed out. 그러니까 굉장히 쏟아내는 거죠. 뭘 쏟아내요? Some of Americans' most stirring speech. 그러니까 굉장히 좀 이렇게 감동적인 그런 어떤 연설들을 쏟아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만약에 웅변술이라는 단어를 제대로 잡았던 친구들은 지금 여기서 웅변술이 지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얘들아?
얘는 웅변술이 매우 좋다라는 이야기죠. 맞나요? 그러면 지금 요 노란색에 해당하는 말의 무슨 말이 들어가요? 반대말이 들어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셔야 되죠. 어, 사실 엄마는 그 엄마는 did not have any knowledge of the technique of speech. 말하는 기술에 대한 지식이 없어요. 다시 얘기하면 이 기술 같은 것들은 웅변술을 높이는 데 있어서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이런 얘기죠. 됐나요? 하지만 그녀는 something great, greater than uh, all technique. 기술보다 훨씬 더 대단한 걸 가지고 있고 더 효과적인 거, 이성보다 더 효과적인 걸 가지고 있답니다. 그게 뭐래요? feeling이에요. 아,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말은 뭐에 대한 반대말이 들어가야 돼요? 감정에 대한 반대말이 들어가야 돼요. 납득되십니까? 음, 그래요. 근데 이 감정이 뭔지 한번 봅시다. Great speech. 훌륭한 연설, 그렇죠? Of the world. 세상의 훌륭한 연설은 어, 전달되어지지 않는데, 어? 주목 한번 해보자. 전달되어지지 않는답니다. 어디 속에서 얘들아? Tariff. 그죠? Tariff 하면 관세란 뜻이잖아요. 그죠? 관세의 감소라든지 혹은 post office appropriation, 어, 뭐 예산액, 그죠? 우편, 아, 우체국의 예산액 같은 데에 대해서 전달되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죠. 그죠? 지금 얘네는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읽으셔야 돼요? 이성 정도의 느낌이겠죠. 이성. 됐네, 얘들아? 이성적인 것에 대해서는 전달되어지지 않는다. 아, 얘로 인해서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이런 얘기죠. 어, speech will alive. 그러니까 살아날, 살아있을, 그렇죠? 생존할 그런 스피치는 having charged with emotional force, 어떤 감정적인 그런 어떤 힘과 함께 charge, 어, 전달됩니다. 라는 얘기죠. 이해되셨나요? 그럼 여기에 감정에 대한 반대말이고, 그 다음에 이성적인 것과 관련한 어떤 뉘앙스의 표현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나요? 그럼 한번 찾아볼까요? <clears throat> Arrogance and pride. 거만함, 그 다음에 자신감, 뭐 자존심 이런 얘기 있나요? 없죠. 어, prosperity, 번영, 평화 이런 얘기 있나요? 없어요. 어, incompetence, 무능함, 그 다음에 caution, 주의 없는 것 같아요. Excitement, 흥분되고, enthusiasm, 이거 열정적인 거. 이건 감정이죠. 반대 개념인 것 같아요.
그냥 준비하고 예상하는 거. 이것도 없네. 이거 뭐지? 더 읽어봐야겠다. 되셨습니까? 어, 더 읽어봐야겠다. 됐니 얘들아? 일단 사 번은 아니다. 되는 거죠. 어, when great wrongs, 엄청난 큰 잘못이라는 게 were to be righted, 어, 큰 잘못이라는 게 올바르게 되어질 때, 그리고 public heart, 대중들의 마음이 음, 열정으로 막 불탈 때, 그죠? That's the occasion, 어떤 경우다. 어, 뭐에 대한 경우야, 얘들아? 어, 굉장히 기억에 남는 스피치에 대한 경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기억에 남는 그 어떤 스피치가 일어난대요. 언제요? 엄청난 큰 잘못이라는 게 올바르게 고쳐지고, 그 다음에 뭐? 사람들의 마음이 어, 열정으로 가득 찬다. 자, 가볼게요. 감정에다가 추가해 봅시다. 뭐가 추가돼요? 큰 잘못이 바로 잡아져. 아, 그러면 위에 있었던 이 말은 어떤 말이 어떤 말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큰 잘못이야, 작은 잘못이야? 작은 잘못 정도도 되겠네. 이해됐나? 그럼 이제 한번 가보자. 다시 한번. Arrogance and pride 없는 말이고요. Prosperity 번영, 그 다음에 평화. 어때요, 여러분들? 큰 잘못이 바로 잡 반대 개념 맞나요? 맞죠. 어, 정답 이 번 이렇게 되겠네요. 가볼게요. 무능하고 굉장히 주의를 기울이는 거. 무능하고 주의를 기울이는 거? 어, 큰 잘못 정도의 느낌으로 느껴질 수 있나? 모르겠어. 없는 말 같아요. 안 되고요. Preparation, 준비하고 예상하는 건 이런 말 있나요? 없는 말이죠. 됐죠? 어, 좋아요. 그렇게 해서 정답 몇 번이 맞다? 어, 이 번이 맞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괜찮아요? 좋아요. 어, 여기까지 가시면 될 것 같고, 혹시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번호 있으시면 저한테 뭐 따로 질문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좋아요. 어, 여기까지 할게요.